아직도 술 냄새 나요. 이러고 운전하려고요? 자요, 잠깐이라도.
그런 게 어딨어요. 아!
왜 꼬집어요?
꿈인가 하고 행복해서요. 자경씨는 사람을 참 감동시켜요. 지혜롭고.
그만 변치 마세요.
네, 불안하죠.
아니요, 믿어요.
어허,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말이 있는데.
안전운전 하세요.
지금 집은 거 무슨 색이게요? 맞히면 상 주죠.
초콜릿색.
No. 맞았습니다.
아, 정말이에요?
네.
뭐예요? 먹는 거 아니에요?
먹는 건 이따 사줄게요.
아, 아 싫어요.
아, 이뻐라. 이뻐서요.
주차 엘리베이터예요?
아니요.
아! 자동세차장.
딩동댕.
음!
자, 다 왔습니다.
풀어요?
어딘지 알아맞히고 풀어야죠.
몰라요.
아주 넓은데, 넓고 높고 화려하고.
설마 호텔은 아니죠?
왜 아니라고 생각해요?
정말 호텔이에요?
네. 그냥 돌아갈까요?
밥 먹으러 온 거죠?
음, 뭐 밥도 먹고 여러 가지 하죠 뭐.
싫어요. 갈래요.
그럴까요? 갑시다 그럼. 백화점 처음 와봐요?
아, 창피해.
가끔 그렇게 오버해요?
유도하셨잖아요.
어머니가 장봐오래요. 내일 우리 먹을 점심요.
아.
그댈 만나서 나 지금처럼
아, 정말. 아, 정말 뭐예요? 웬일이에요?
누나 집이야.
누나 없어요.
너에 대한 감정 없어지지가 않아. 우리 식구들 모르게 다시 잘 지내자.
그러다가 오빠 싫증 나면 난 또 찬밥이고요. 나 오빠 같은 사람 별로예요.
원하는 게 뭐야?
결혼요.
서로 감정이 중요한 거지 그게 그렇게 중요해? 피차 엮이고 구속되는 건데?
그냥 해본 소리예요.
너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. 챙겨주고. 네 손길이 한 번씩 그리워.
마땅한 코디나 메이크업 구하세요.
아유, 힘든가 본데 좀 잡아주고 그래.
네,
자경아, 왕모 오늘 보니까 너한테 많이 호감이야.
안녕하세요. 저 예리예요.
어.
오늘 저녁 사주시면 안 돼요? 어, 오빠.
오늘 내가 저녁 사줄게.
너도 나오랬다고? 어. 서울 칼국수집 갈 거거든? 넌 여섯 시 반쯤 전화해. 못 온다고. 이거 네가 슬쩍 해. 몰래 와서. 그러면? 난 발 동동 구를 거고. 어떡하겠냐? 니네 오빠가 업고 차로 가든지 해야지. 싫어요?
어, 못 온대. 친구 만나서.
음, 나는 뭐 친구 아닌가? 어, 어떡해.
신발이 없대거든요.
아, 없어요? 네. 어떡해.
어쩌나. 이거밖에 남는 신발 없거든요.
주세요.
신으라고요?
그럼 어떡해.
아!
운전 조심하고.
네.
여보세요?
이모 좀.
이모 안 계셔.
집 앞인데 신발 하나 갖고 나와.
나 지금 목욕하려던 중이야. 기다려.
야! 사람 몇 시간 기다리게 하는 거야?
야?
그래, 야! 이게?
출발해. 니네 집으로. 내려.
못 내려. 신발 없어. 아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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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 안 나? 너, 아! 야! 너! 아! 야! 아! 네가 뭐야!
아니 뭐야? 잠깐 두 분 앉으세요.
아이, 니들 뭐 싸웠니?
샤워 끝내고 신발 갖고 나가서 줬더니 던져버리는 거예요. 저더러 야래요. 야, 사람 몇 시간 기다리게 하는 거야? 제가 뺨 한 대 때렸어요. 이게 하면서 제 뺨을 때리더라고요.
자식 교육 이렇게 가르치셨어요?
네가 뭔데 따져? 너나 잘해!
엄마 아빠 앞에서 너 나한테 맞을래? 호적상으로 저 언니예요. 이십 년 가까이 인연 맺었고요. 이제 야소리까지 들어야 돼요?
맞을 짓 했어.
너 사과해.
못하겠는걸?
그럼 대신 맞아.
야! 아야, 가, 가만히 있어. 아이, 이놈의 기집애가!
뭐야!
야!
야! 어딜 때려? 네가 어딜 때려?
사과해.
내가 너 심심풀이로 때리라고 얘 낳았어?
누나가 자경이라고 생각해봐!
어쩌고 하냐? 어?
사과해.
됐어요. 우리 정말 남남이야. 길에서도 어떤 경우에도 아는 체 하지 마.
와, 자.
자경 씨 어디 간 거야?
이자경이 아니고 무스쿠리 자경이야. 나만 듣기 아깝더라고요. 추우면 얘기해요.
괜찮아요.
남자가 그러면요, 안 추워도 좀 춥다 그러는 거예요.
여자가 그러면요, 안 춥다고 해도 옷 벗어주는 거예요. 아, 따뜻하다.
난로도 있는데 천연 난로.
난 난로만큼은 가전제품이 좋더라.
엽기적인 그녀 봤죠?
네.
거기서 여자 구두 남자가 신는 장면요. 발이 들어가나?
한번 신어봐요.
어? 아, 어떡하냐?
신줘요, 두 개.
내가 드는 게 편합니다. 진짜 오늘 자경씨 히트였어. 보면 사람 참 뿅가게 해요.
그게 무슨 뿅가게 하는 거예요?
하여튼 여잔 참 남자랑 다르구나 하는 걸 많이 느껴요. 어머니, 자경씨 별명 뭔지 아세요? 이자경 아니고 무스꾸리 자경이요.
무스크리 자경?
사랑의 기쁨을 얼마나 잘 부르는지 몰라요. 오늘 제가 완전 뿅 갔어요. 어머니, 여자 구두요. 어디 게 좋은 거예요?
왜? 슬아 사주게?
아니요. 저 때문에 자경씨 구두구에 빠졌거든요.
상품권 같은 거 주던가 하고 구두 사주지 마.
상품권이요?
어, 어쨌든 구두 사주지 마.
네, 알았어요.
아니, 신발 사주면 신고 떠난다는 말이 있는데 그걸 사주면 돼?